메인 욕실 엄청 크네요.
네, 욕실이 우아하죠.
오.
또 욕실에서 우아하다는 표현 써보기가 참 드문데 오늘 써봤습니다.
네. 음.
프로들이 하는 진짜 집소개 집프로TV의 우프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할 현장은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현장입니다. 총 1개 동이고요. 18층 높이에 96세대를 보유하고 있고요. 지하 주차장까지 완벽하게 갖추고 있는 현장입니다. 또 인테리어는 얼마나 좋게요. 정말 다 예쁩니다. 모든 집들이 다 예쁘지만 여기는 인천 1, 2등 다 추는 현장이에요.
네. 네.
그만큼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인테리어를 갖추고 있는 현장이다라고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입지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자차 이용하시는 분들은 경인고속도로, 제2경인고속도로 어디를 이용하셔도 편리합니다. 또 여기 김포까지 쭉 가는 도로 생겼잖아요. 그래서 김포 가시기에도 너무너무 좋다라는 거 장점으로 말씀드리고요.
네.
송도 가시기 너무 좋아요. 다리 하나 건너면 송도거든요.
네.
송도로 출퇴근하시거나 송도 인프라 즐기실 분들, 송현아 이런 데 있잖아요. 너무 가깝습니다.
음.
금방 가실 수 있다는 것도 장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와, 좋습니다. 내려다 보이는 view가 어마무시합니다. city view가 쫙 내려다 보이고요.
네.
저기 송도도 보이고요. 송도 앞에 다리도 보이고요. 위로 올라가면 바닥까지 보일 정도로 정말 끝내주는 전망을 가지고 있거든요. 직접 와서 보시면은 요 느낌도 마음에 쏙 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분양가와 입주금 가장 중요합니다.
네.
분양가 3억 극 초반부터 시작하고 있고요.
네.
입주금은 3천만 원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음.
의지만 갖고 오신다면은 입주금 없이 무입도 맞출 수 있는 현장이거든요.
네.
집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 의지만 갖고 집 보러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럼 현관 입구부터 꼼꼼히 보여드릴게요. 집 보러 가시죠. 네, 저는 지금 현관 입구에 서 있습니다. 현관도 어마무시하게 넓습니다. 이 집 어마무시한 집이네요.
네. 맞아요.
들어와서 왼편으로 수납 공간이랑 신발장이 있고요. 또 이쪽으로도 양쪽으로 다 있어요.
음. 음.
신발장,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신발 부자이신 분들 넉넉하게 신발 보관할 수 있겠고요.
네.
또 여기다가 그 선반 같은 거 추가로 설치도 가능할 정도로 폭도 넓고 길게 나온 전실입니다.
네.
일괄소등 스위치 이쪽에 있습니다. 들어와서 오른편이고요. 껐다 켰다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우프로님, 저는 요 앞 공간이 너무 좋아요.
네,
이런 공간이 있으면, 예.
앞공간? 아, 나만이 쓸 수 있는 복도 공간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네.
앞에 자전거, 유모차, 시장 바구니 다 놓을 수 있습니다. 이 공간 나만 쓸 수 있는 독립적인 공간이라는 것도 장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좋다. 이런 거 좋다.
짠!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고요. 그냥 냅두면 좀 밋밋하잖아요. 이렇게 빗살 무늬를 좀 줬습니다.
네.
현관 엄청 넓습니다. 들어와 보십시오.
들어와서 바로 오른편으로 메인 욕실 있습니다. 메인 욕실 먼저 만나볼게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이렇게 고급스럽게 있습니까?
있죠?
아, 있습니까?
네, 돈이 싸지가 않은데.
아, 예.
고급스러워야지.
미끄럼 방지 타일로 바닥과 벽면까지 시공해 주셨는데요.
네.
예전 집들은요, 그 욕실 앞에 문턱이라고 하나요?
네.
거기가 나무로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뜨는 경우가 있었어요. 마루랑 이렇게 맞닿으니까 습해가지고. 보십시오. 자, 그럴 걱정이 없습니다. 정말 고급스럽고 완벽하게 설치해 주셨고요.
그러네요.
좌변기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까지 준비해 주셨습니다. 샤워 칸막이 설치해 주셨고요. 세면대는 뒤편으로 있습니다. 카운터형 세면대 준비해 주셨습니다. 커다란 거울까지 더해 주셔서 고급스러우면서도 우아한 느낌까지 살려준 욕실이었습니다.
메인 욕실 엄청 크네요.
네, 욕실이 우아하죠. 또 욕실에서 우아하다는 표현 써보기가 참 드문데 오늘 써봤습니다.
네. 그럼요.
다용도 공간이 딸린 순서상 3번 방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방 사이즈는 2751에 2541 나옵니다.
네.
넓습니다. 언제 강프로님이 이 말씀을 제가 탁 와닿았어요. 2m 넘는 침대는 없다.
오, 맞아요.
네, 그래서 침대를 어떤 방향으로 놓으셔도 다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겠고요. 침대 놓고 책상, 서랍장까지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다용도 공간 또 가볼게요. 여기 수전이 따로 빠져있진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 방 쓰시는 분들이 이 공간까지 사용하면 되겠고요. 전기 콘센트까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무언가 설치하더라도 충분히 사용 가능한 공간으로 생각됩니다. 픽스창이고요. 위에는 열리는 창으로 채광과 통풍까지 신경 써주셨습니다. 방화문 설치되어 있고요. 방화문 안쪽으로는 보일러와 실외기 들어있습니다. 공간이 남기 때문에 불필요한 짐들은 안쪽으로 넣어 보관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용도실이 하나 더 있다는 말인데요.
그렇단 말이죠.
그걸
우리가 세탁기를 놔야 되니까요.
이 방 쓰시는 분이 저거까지 사용하셔도 된다.
맞습니다. 자, 방에 나와가지고요. 다음 방 만나러 갈게요.
네.
순서상 2번 방입니다. 오, 아까 방보다 확실히 넓습니다. 방 사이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방 사이즈 2540에 2827 나옵니다. 아까는 다용도 공간이 있었지만 다용도 공간 좀 밀고 들어왔잖아요.
네.
그래서 좀 더 공간이 여유롭습니다. 마찬가지로 침대, 책상, 그리고 아래쪽으로 서랍장까지 잘 들어가는 사이즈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채광과 통풍을 위한 창도 넓게 잘 확보해 주셨습니다.
너무 이게 신축은 이런 점이 좋아요.
그러니까 신축이 너무 좋아서 좋다 좋다 말하기도 쑥스럽다니까요.
어우, 뭐야, 주방.
다음 소개할 공간은 주방입니다. 주방 들어가기 전에 조리대 밑으로 수납 공간 보이시죠?
네. 네.
빼곡하게 아래쪽으로 수납 공간 준비해 주셨고요. 옆쪽으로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의자만 놓고 식사할 수 있게 조리대 겸 식탁 자리 준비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그냥 쓰셔도 되고요.
공간 이렇게 안으로 들어왔잖아. 파주셨잖아요.
네.
연결해가지고 식탁 놓으신 다음에 의자 놓고 식사하셔도 좋겠습니다. 대면형 싱크입니다. 전기 레인지 설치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파세코 후드 제품 설치해 주셨습니다. 뒤편으로 수납 공간 굉장히 빼곡하게 준비해 주셨습니다. 열어봤더니 여기도 수납 공간인데요. 사실 하드웨어신 근가하고 열어봤지만 일반 수납장으로 채워주셨습니다.
네.
밥솥 놓을 수 있는 자리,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자리, 정수기 뭐 놓을 수 있는 자리 다 빼곡하게 준비해 주셨고요. 옆에 냉장고 자리까지 완벽하게 설치해 주셨습니다. 요 아래쪽도 다 수납 공간이니까요. 수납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는 주방이고요.
네.
다용도 공간이 여기에 있네요. 다용도 공간은 어디에 있어도 좋지만 주방 옆 다용도 공간은 더 좋습니다. 길어요.
음.
지금 수전이 여기 하나, 안쪽에 하나 빠져 있습니다. 탄성코트 처리 잘 해주셨습니다. 결로 같은 거 생기면 지저분해질 수 있는데 이렇게 해놓으면 깔끔하게 쓸 수 있더라고요. 공간 굉장히 넓기 때문에 세탁 바구니도 놓을 수 있겠고요. 주방에서 나오는 쓰레기라든지 재활용 용품들 모아놓는 장소로 쓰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또 문을 요새는 예쁘게 만들어놔요. 옛날 그냥 투박한 문이 아니라 이렇게 닫아놓으면 더 깔끔하고요.
음.
안에 보이는 게 싫으면 커튼이나 썬팅 시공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안방 만나볼게요. 폭이 3450 나옵니다. 여기 단차가 있기 때문에 단차 앞 먼저 볼게요. 단차 앞쪽 공간은 3883 나옵니다.
그래도 크다.
넓은 방입니다.
네.
천장에 보이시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보이는 곳마다 중간에 구멍이 뽕뽕 뚫려 있습니다. 전열 교환기입니다.
음.
밖에 있는 공기를 필터를 통해서 깨끗이 들여보내고요. 안에 있는 공기를 밖으로 내보내는 장치예요.
네.
크게 필터 있거든요.
네.
공기청정기 따로 두실 필요 없이 이걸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침대 위치만 조금 바꾸신다면은요. 붙박이장 이거 얼마큼 짜야 돼요? 쫙 짜 넣을 수 있겠고요.
네.
붙박이장 어느 정도 짜고 안쪽은 드레스룸으로 쓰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따라와 보세요. 이 공간입니다.
오, 뭐가 엄청 크네요.
그죠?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폭 한번 재볼게요.
야.
5698 나옵니다.
음.
아까 말씀드린 게 침대 위치만 바꾼다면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붙박이장이 가능해요.
그렇죠.
근데 이제 강프로님 스타일은 또 제가 파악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열자 딱 짜 넣으시고 여기는 이제 자주 입는 옷들 걸 수 있게 시스템 행거 하시는 거 좋아하시더라고요.
그쵸, 그쵸. 음. 양쪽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양쪽으로 가능합니다. 화장대 밖에 빼셔도 되고요.
네.
어느 쪽으로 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럼요.
방 공간 굉장히 넓다라는 거 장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부 욕실도 넓어요. 여기는 다 세면대를 카운터형 세면대로 준비해 주셨습니다.
음. 네.
고급스러움과 아까 우아함을 더해준 욕실이고요.
네.
지금 문이 안 달려 있지만 문은 달릴 예정이니까 문 없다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네.
좌변기 설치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 이쪽에 놔주셨는데요. 필요하시다면 추가 설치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요 타일, 미끄럼 방지 타일인데요.
음.
문 앞까지 놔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습기가 좀 먹는다고 하더라도 들뜨거나 고장날 염려 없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자, 방까지 다 만나봤고요. 이제 거실 만나도록 할게요. 네, 마지막으로 소개할 공간은 거실입니다. 거실 폭은 4344 나오는 넓은 거실입니다.
많이 크네요.
3800도 큰 거실이에요.
그쵸.
근데 4304m가 넘는 거실입니다. 와, 저는 이런 거실 보면은요, 저만의 인테리어 팁. 저는 소파를 요만큼 뺍니다. TV 여기다 설치하고요.
네.
뒤쪽으로 책장 놓고 미니 거실, 미니 서재, 아니면 아이들 뒤에서 놀 수 있게 장난감 놓고 놀 수 있는 공간 확보해 주는 것도 좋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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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넓은 거실에서만 할 수 있는, 누릴 수 있는 호사입니다.
그렇죠.
그렇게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겠다라고 생각됩니다. 층고 굉장히 높습니다. 5m 천정에 시공되어 있지 않지만 층고 확보 잘 해주셨고요.
음.
라인 조명과 매립등, 무드 등으로 분위기까지 살려주셨습니다. 천정에 보이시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말씀드렸듯이 전원 교환기까지 기본 옵션으로 설치해 주셨습니다. 거실, 주방, 방 할 거 없이 최고급 디자인 강마루를 사용해 주셨습니다. 그냥 빗살무늬 마루가 아닙니다.
어.
고급스러우면서도 실용성까지 높은 최신상, 최고급 강마루라는 거 장점으로 말씀드리고요. 이것도 말하기 쑥스럽다. 요새는 옛날에는 아파트 여기 다 난간대 있었잖아요. 근데 요새는 싹 없앴어요.
그쵸.
보기에도 탁 시야 트여 보이고요.
음. 그렇죠.
집 분위기도 더 살려줍니다. 난간대 없이 밑에는 픽스창, 위에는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게, 이걸 뭐라고 하죠?
창문이죠?
인명분할창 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맞죠? 네, 그런 용어로 사용하는 창입니다.
네.
집은 너무 예쁩니다. 두말하면 잔소리, 더 이상 말하는 거는 쓸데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집 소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중요한 거 분양가와 입주금이잖아요.
네.
분양가 3억 극 초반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정확한 분양가는 현장 때문에 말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좀 번거로우시더라도 문의 주시면 말씀드릴 거고요.
네.
3억 극 초반에 입주금 3천만 원만 있으시면 분양받을 수 있는 현장입니다. 입지 와보시면 마음에 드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많은 세대가 많이 분양을 마쳤습니다. 이제 몇 세대 남지 않고 좋은 층 남아있는 거 많이 없습니다. 영상 보시고 더 늦기 전에 빠르게 연락 주셔서 집 보러 나오시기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저는 집프로TV의 우프로였고요. 다음 현장에서 예쁜 집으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웃는 하루 보내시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